Before, after 아니고요. After, before입니다. 살쪘을 때 특징. 일. 아무것도 하기 싫음. 똑같이 자는데도 항상 피곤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있고 싶음. 이. 편한 옷만 입게 됨. 스키니, 민소매 절대 안 입고 펑퍼짐한 옷만 찾아 입게 되는데 슬픈 건 그마저도 핏이 다름. 삼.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품. 스트레스는 술과 음식으로 풀고 살찌는 느낌이 들어서 내일부터 다이어트 한다면서 더 먹음. 스트레스 받으니 단 것도 계속 먹게 되는데 포인트는 적당히가 아니라 많이 자주 먹고 배 터지게 먹고도 만족 못함. 서론이 길었는데 저 살쪘고요. 시작합니다. 다이어트. 제 배 귀엽죠? 전혀 안 귀여움. 다이어트 일 일차. 오전 공복 지키고 아 한잔 했고요. 점심은 샌드위치, 카페라떼도 한잔 했습니다. 간식은 곤약쫀득이랑 구운 계란 먹었고요. 마라 닭가슴살이랑 양배추 저녁으로 먹어요. 샐러드 한 입 먹고 미니 양배추 F에 놀리면 존맛탱. 닭가슴살도 마라소스와 함께면 그냥 치킨이요. 일 일차 끝. 다이어트 이 일차. 비가 오네요. 비도 나를 막을 수 없다. 어찌 꺼짐 이슈. 사 킬로그램 뛰고 출근했고요. 점심은 고구마 샐러드랑 닭가슴살 백 그램, 간식 곤약쫀득이 쌀과자 먹었어요. 퇴근합니다. 똑같은 날 아니고요. 그냥 또 먹고 싶었어요. 저녁 마라 닭가슴살이랑 양배추 먹었습니다. 말해뭐해 존맛탱. 이 일차 마무리 킵 고잉. 역시 다이어트가 제일 쉽다. 삼 일간 붓기 싹 뺐고요. 다이어트 삼 일차. 오 킬로그램 뛰고 출근해서 점심은 에그마요 샌드위치, 저녁은 닭가슴살 샐러드, 양배추, 생닭가슴살, 발사믹 드레싱만 뿌렸는데 배고프면 다 맛있음. 닥터트루 저당 핫초코 한잔 할게요. 말 안 하면 저당일지 모른 맛입니다. 삼 일차 끝. 다이어트 사 일차. 사 킬로그램 뛰고 출근했고요. 어너란 점심 회식으로 포식, 저녁은 타코 샐러드. 신나버렸습니다. 존맛탱. 사 일차 끝. 다이어트 오 일차. 금요일이라 피곤합니다. 그래서 점심은 콩나물 해장국. 퇴근. 내 고향 부산 갑니다. 팬들한테 인사 중. 얼른 들어가. 소고기 야채 좀 좀 먹고 부산 도착. 우리 집 통깨예요. 그리고 집 와서 치맥. 몰려온다. 망의 기운이. 다이어트 쉽다는 말 바로 취소. 본가 와서 열심히 먹었더니 바로 불었잖아. 찍다가 진지하게 현타옴. 이 와중에 러닝은 했걸랑요. 역시 다이어트는 식단이 구할. 다이어트 육 일차. 그냥 이틀 없었던 걸로 해요. 오 킬로그램 뛰었는데 기록이 안 됨. 점심은 아보카도 후무스 샐러드, 식후 아몬드 브리즈 라떼 마시고 간식 곤약 쫀득이랑 계란. 저녁은 마라불닭. 이제 마라소스 다 먹었어요. 진짜 존맛탱. 육 일차 끝. 다이어트 칠 일차. 오 킬로그램 뛰고 출근했고요. 점심 카프레제 샐러드에 삶은 계란 추가, 간식 쫀득이 구운 계란 먹고 저녁 술 한잔 하실게요. 안주는 조개찜에 면 조금. 양 조절 성공. 그리고 여덟 시에 귀가했습니다. 칠 일차 끝. 다이어트 팔 일차. 사 킬로그램 뛰고 출근했고요. 열한 시에 계란 하나 먹고 점심은 바질 치킨 샐러드, 간식 카페라떼랑 쫀득이 계란, 저녁은 두유라떼에 샌드위치 반 개. 처음부터 반 개만 먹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천천히 먹다 보니 배가 차서 반 개만 먹고 공부 좀 했습니다. 남은 건 올동생 거. 삼 일 식단 후 눈바디 변화는 다음 영상에서. 여기서 딱 삼 일 식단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 맛에 다이어트를 못 끊음. 다이어트 구 일차. 사 킬로그램 뛰고 출근, 아 한 잔 마시고 전날 너무 적게 먹어서 배가 너무 고픈 거지. 계란 하나 먹고 점심은 구운 채소 샐러드. 점심 밥 먹을까 했다가 참은 이유는요. 저녁 약속이 있었거든요. 메뉴는 무려 곱창, 곱창 전골, 후식 아이스크림에 치즈케이크 사분의 일 조각, 디카페인 커피. 소식은 못했지만 과식 안 한 거에 만족. 다이어트 십 일차.
전날 곱창으로 배가 빵빵해지. 괜찮아! 다시 빼면 된다! 오 킬로미터 뛰고 출근해서 날이 좋아서 점심은 청계천에서 두유라떼랑 샐러드. 금요일이니까 까까 하나 정도는 괜찮잖아. 주말이다! 저녁은 김밥 삼백사십오 칼로리? 너무 좋잖아. 차 타고 가면서 맛있게 먹었고 다이어트 십일 일차. 늦잠 자고 바나나 땅콩버터 아이스크림. 이거 존맛탱. 벚꽃 드라이브하며 김밥 이분의 삼 줄이랑 순대. 날씨가 너무 좋아요. 산책하세요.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먹는데 당 이십일 그램 실화냐? 안 먹지는 않고 다 먹고 뛰러 나왔습니다. 칠 킬로미터 오사삼 페이스폼 미쳤다. 기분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서 맥주 마심. 저녁은 육회 마라탕 맥주 두 캔. 메뉴 나름 고심해서 골랐는데 육회까진 good. 근데 이제 마라탕까지 배부르게 먹어버림. 후식 얼린 바나나까지. 다이어트 쉽지 않다. 다이어트 십이 일차 눈바디. 아랫배에 음식이 꽉 차있다. 오 킬로미터 뛰고 아 한 잔. 공복 열여섯 시간 지키고 닭가슴살 김치 볶아서 닭가슴살 김치볶음밥. 영상 못 찍었지만 토마토마랑 얼린 바나나 한 개 먹음. 어제 열심히 먹었으니 자제하고 자기. 다이어트 십삼 일차. 사 킬로미터 뛰고 출근. 점심 베이컨 샐러드, 간식은 곤약 쫀득이, 구운 계란. 왔습니다. 짭짜리 토마토의 계절이. 저는 짭짜리 토마토 너무 좋아해서 이맘때쯤 꼭 시켜 먹거든요. 존맛탱. 닭가슴살 삶으면서 세 개 먹었더니 배부름. 이걸로 배부를 내가 아닌데 주말에 많이 먹어서 그런가. 오히려 좋아. 하루 끝. 다이어트 십사 일차. 눈바디가 큰 변화가 없네요. 당연함. 많이 먹음. 천천히 뺀다. 오 킬로미터 뛰고 출근. 점심은 나물 비빔밥이랑 샐러드. 밥 조금에 포케처럼 먹고 꽈배기 먹었어요. 오늘도 약속이 있습니다.
이쯤 되면 다이어트 쇼츠가 아닌 듯.
과식하지 않겠다. 아자아자. 저녁 메뉴는 양고기. 비주얼 미쳤다. 저녁 양고기 여덟 점, 꿔바로우 네 조각. 소맥도 와달라 마시고 이 차 가서 친구 케이크 불고 치킨 세 조각에 케이크 왕창. 살은 언제 빼냐. 다이어트 십오 일차 눈바디. 빠지고 있는 건가? 늦잠 자고 오 킬로미터 뛰고 쉬는 날이라 한강 갔어요. 점심 닭가슴살 샌드위치, 땅콩 바나나 토스트 폼 미쳤죠. 사분의 일만 먹고 투표도 하고 다시 집으로. 저녁 짭짜리 토마토랑 건빵. 건빵 나름 건강한 탄수화물이에요. 토마토 다이어트가 아니고요. 그냥 토마토 많이 먹는 사람임. 건빵까지 맛있게 먹고 두유라떼 마시며 할 일하고 하루 끝. 다이어트 십육 일차. 사 킬로미터 뛰고 출근. 점심 단호박 샐러드, 간식 오트라떼.
시럽 들어간 거 먹으려다 참았음.
저녁은 토마토. 기분 최상. 제가 원래 하나 꽂히면 그것만 먹는데 얘가 그래요. 단백질 보충을 위해 계란 두 개까지. 홈트 이십 분 하고 하루 끝. 다이어트 십칠 일차. 오 킬로미터 뛰고 출근. 점심 닭가슴살 샐러드, 후식 피스타치오 크림 콜드브루 시럽 빼고 간식 곤약 쫀득이랑 구운 감자. 집 와서 일단 토마토 하나 먹고 토달볶 해먹기. 이 정도면 토친놈. 토마토를 많이 넣어서 토마토 계란탕이 됐어요. 그래서 짭짜리 토마토 안 먹어봤으면 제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으니까.
맛있지?
레몬진 한 캔도 먹음. 그래도 제로요. 다이어트 십구 일차 눈바디. 안 빠진 것 같다고요? 이사하고 보상심리로 오지게 먹은 주말. 복구 위한 하루 단식 진행시켜. 홈트 한 시간 완료하고 물 먹방. 전날까지 많이 먹어서인지 배는 안 고팠어요. 물 많이 먹어주기. 화이팅! 그리고 나왔습니다. 집에 있으면 단식 포기 위험이 커지거든요. 한 시간을 달려서 머리하러 왔습니다. 아, 한 잔 마시고 짜잔! 제 머리 어때요? 아, 이게 아니고 짠! 한번 볶아보았습니다. 저는 마음에 드는데 어떤가요? 집 와서 셀카 좀 찍고 따뜻한 소금물을 한잔 했습니다.
배고파.
저녁 여덟 시 배고픔 절정 타임. 이게 뭐라고 위안이 되네요. 진짜로. 배고픔을 잊기 위해 할 일을 해줍니다.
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죄송합니다. 밤 열한 시. 진짜 개힘드네요. 내일 눈바디 차이를 봅시다. 다음날 눈바디 차이가 보이시나요? 사실 잘 모르겠음.
여기서 이렇게 되고 다시 이렇게 돼서 이십일 일간 다이어트 했으니 인바디 공개하겠습니다. 미루고 미뤘던 헬스장을 끊었거든요. 어제 단식했으니 빠졌겠지? 체지방 이십삼 점 육?
뭐냐고!
체지방 오 킬로그램 빼기 목표로 갑니다. 최애운동 등운동하고 유산소 십 분 하고 출근. 먹는 시간 접수! 된장찌개, 라면 두 젓가락, 계란밥 반 공기 먹고 간식으로 곤약 쫀득이, 저녁은 pulled pork 샐러드. 퇴근 후 카페 와서 할 일 좀 좀 하고 하루 끝! 다이어트 이십일 일차. 오늘의 눈바디 꽤 마음에 드네요. 킵 고잉! 하체 부시고 출근. 배고파서 구운 계란 하나 먹고 점심은 햄치즈 샌드위치. 간식은 곤약 쫀득이, 저녁은 양상추 샐러드랑 크런치 닭가슴살. 랭킹닭컴 크런치 닭가슴살 존맛탱인 거 아시나요? 닭가슴살이랑 샐러드 맛있게 먹고 이게 뭐냐면요. 소주랑 제로 아이스티 일 대일로 탄 것인데 한잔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끝! 인바디도 쟀으니까 이제 진짜 제대로 갑니다. 오십이 킬로그램 체지방률 십팔 퍼센트 가보자고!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다이어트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이제는 러닝 대신 새벽 웨이트. 어깨 운동 사십 분 하고 천 개 유산소.
오랜만이야.
십오 분 후 출근. 점심은 베이컨 원볼에 토스트 한 조각, 간식 곤약 쫀득이 먹고 퇴근 후 토마토, 토마토 두 개 먼저 먹고 닭가슴살 탕수육, 브로콜리 F 돌려서 뇸. 하루 끝! 다이어트 이십사 일차. 오늘은 하체 데이.
V squat, hip abduction, leg press, back extension.
아무튼 오십 분 야무지게 조지고 점심은 부대찌개 밥 반 공기 라면 두 젓가락. 식후 오트라떼 마시고 닭가슴살 샐러드 좀 빨리 먹었습니다. 이렇게 저녁 끝이 아니라 불금이니까 치맥 한 잔.
영 점 일 초 나오던데.
이날은 생략 안 되기를.
제발.
다행히 폭주 이슈 없이
큰 치킨 두 조각, 꼬마김밥 하나, 과자 조금 먹고 끝.
다이어트 이십오 일차. 눈바디 not bad는 전날 폭주 안 했다는 뜻. 오 킬로그램 뛰고 기분 좋아짐. 공복 유지 후 토마토 먹고 어제 남은 과자 먹고 동생이 사온 빵 조금만 먹기. 양 조절 성공. 방심하지 마라! <laughs> 약속이 있었는데요. 일 차 오리불고기 볶음밥, 이 차 소고기 전골, 삼 차 짜파구리 파인애플 샤베트.
다이어트 쇼츠 셔터 내릴게요.
전날 술자리의 여파, 군살이 두둑하네요. 이쯤 다시 보는 작년의 나. 돌아간다 진짜로. 일단 공복 러닝 오 킬로그램 뛰어주고 공복 지키다 삶은 계란 세 개, 탄수화물도 먹어야지. 쑥떡빵 사분의 일, 베이글 팔분의 일. 마트 왔다 갔다 유산소 좀 하고 닭 근위볶음, 깻잎, 제로에이드 저녁으로 먹고 크림 크로와상도 반 개 먹기. 하루 끝. 다이어트 이십칠 일차. 오늘은 하체 맛있게 조지고 점심 치킨 샌드위치, 후식 감자빵 반 개, 간식은 패스. 저녁은 닭가슴살 브로콜리 토마토 하나, 남은 감자빵도 들고 옴. 닭가슴살 브로콜리 먹고 탄수화물은 감자빵으로 채우기. 스트레칭하고 하루 끝. 다이어트 이십팔 일차. 아침 운동 가는 길. 오늘은 등 운동. 데드 손 아픈데 오랜만에 하니까 도파민 폭발. 스티프 데드도 짱 재밌음. 점심 베이컨 샐러드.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냐?
밥 먹고 스벅 말차 프라푸치노 다이어트 레시피.
선물 받은 쿠키 한 개랑 견과류 간식으로 먹고 저녁은 닭가슴살 브로콜리 계란 한 개. 핵불닭 소스와 함께라면 뭐든 맛있다. 삼 일 식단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다음날 눈바디는? 한 달간 다이어트 했는데 눈바디 맘에 안 듦. 사실 화장실 못 간 똥배였는데 악기가 씌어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십구 일차도 나름 식단했는데 삼십 일차에도 눈바디 변화가 없는 거예요. 급진급바에 익숙해서 그런지 안 빠지는 게 너무 이상하고 열받고 그래서 사고의 흐름이 좀 이상하게 흘러갔습니다. 아, 나 대사 능력이 떨어진 건가? 그동안 너무 적게 먹었나? 유지워터처럼 먹으면서 감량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일반식 다이어트 논리로 점심 찜닭, 저녁 라볶이 닭꼬치.
다음날 일단 운동은 했고요. 정신 차리고 점심 샐러드는 페이크다! 파스타 반 샐러드 반 먹고 또 하필 주말엔 본가에 갔네요. 가서 이틀간 열심히 먹고 다시 정신 차렸습니다.
지방 뭔데? 머릿속에 새기세요. 삼 일의 폭주는 이런 결과를 도래한다. 그 뒤로 어떻게 됐냐면요. 사 일 만에 다시 뺀. 어떻게 다시 뺐냐면요. 그건 다음 영상에서. 여기서 이렇게 사 일 만에 급증한 방법은? 그 전에요. 여러분은 다이어트 왜 하세요? 혹시 왜 내가 살을 빼고 싶은지 깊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요, 저에게 제일 잘 보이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더라고요. 지난 며칠 동안 폭식을 하면서 엄청난 자괴감을 느꼈어요. 배가 터질 듯한 상태에서 부엌을 서성이면서 더 이상은 음식을 먹을 수 없을 때까지 무언가를 먹으면서 내가 왜 이러지 생각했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며칠 만에 급격하게 찐 살을 보면서 나는 왜 살을 빼려고 하는지 곰곰이 생각해봤어요. 저는 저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다이어트를 하더라고요. 저는 운동을 취미로 하는 관리된 몸을 갖고 있는 제 자신이 좋고 배 터질 때까지 먹고 더부룩함을 느끼는 저보다는 음식을 적당량 먹으며 배부를 때는 숟가락을 놓을 수 있는 제가 좋아요. 내 자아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고민해보니 답은 정해져 있더라고요. 다이어트에 매번 실패하시는 분들은 내가 왜 다이어트를 하고자 하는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진정한 나의 자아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고민해보면 다이어트를 이어나갈 힘이 생기더라고요. 사실 지난 사 일간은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아서 적게 먹고 운동해서 쉽게 뺄 수 있었는데요. 요 며칠 제가 느낀 바를 그냥 공유하고 싶었어요. 그럼 우리 진정한 우리의 자아가 원하는 방식대로 행복해집시다. 다이어트 삼십사 일차 눈바디 몸무게가 드디어 오십육 킬로그램대 됨. 이제 사 킬로그램 남았다. 오늘은 하체데이. V 스쿼트부터 맛있게 조지고 스티프 데드리프트. 요새 하체가 너무 재밌음. 아무 일도 없었던 척 출근 완. 점심 pulled pork 샐러드, 간식 아아 말곤 안 먹음. 저녁은 오리 훈제 샐러드랑 마녀스프. 뜨끈한 마녀스프부터 한입 하고 샐러드까지 맛있게 먹고 하루 끝. 다이어트 삼십오 일차. 유산소 십 분 하고 등 운동 하고 출근. 점심은 돌솥 비빔밥이랑 된장찌개. 양이 많아서 조금 남김. 간식 오트라떼 먹고 퇴근하는데 꽃이랑 케이크를 받았잖아. 먹어주는 게 인지상정. 혈당 스파이크 방지 위해 샐러드 먼저 먹고 케이크 먹어볼게요. 나 지금 너무 신나. 디저트 진심녀의 케이크 먹브레드. 진짜 너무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남자친구랑 한 조각 나눠 먹고 금요일이니까 치맥, 치킨 네 조각, 똥집 다섯 개 먹고 이 차. 백구십오 칼로리에 단백질 십이 그램? 너 합격! 전날 치맥 먹은 이 정도면 방어 잘했다.
다이어트 삼십구 일차 눈바디.
날이 좋아서 피크닉 옴. 넌 평화로워요. 첫 끼는 샌드위치. 딸기 세 개 먼저 먹고 샌드위치 자랑. 반 개만 먹을랬는데 맛있어서 더 먹음. 그리고 산책.
집 와서 좀 쉬다가
이 배드민턴을 치러 왔습니다.
치다가 애기한테 채 뺏김.
안녕.
사십오 분만 살살 쳤고 운동이 모자라서 집까지 뛰어가기. 일 점 이 킬로미터 열심히 뛰었습니다. 운동했으니까 저녁은 족발. 쌈 싸서 열 점만 먹고 비빔국수는 한 입. 얼린 두유 후식으로 먹고 소화시키러 산책하고 하루 끝.
다이어트 사십 일차. 사십 일차 눈바디.
양 조절해서 그런지 not bad.
러닝하러 나왔는데 비가 오네요.
러닝 대신 홈트 오십 분 하고 전날 남은 거 알배추만 사서 또 먹음.
늦은 첫 끼는 족발 먹어요.
쌈 싸서 일곱 여덟 점 먹고
후식으로 케이크 한 조각이랑 우유 말아서 먹기.
이렇게 너무 먹어보고 싶었는데 역시는 역시 존맛탱. 영화 보러 왔는데 친구 만나고 팝콘 대신 단백질칩 먹고 주말간 먹은 두끼 이틀 만에 빼기 가보자고.
이것까지 먹어서 식사 끝!
일단 공복 러닝 바로 조지고 오 킬로미터 뛰고 달려서 이 친구 보러 감. 미쳤죠. 이십 시간 공복 유지 스루키는 내 거 아니고 네 시 아. 과식했을 때는 공복 시간을 최대한 길게 가져갑니다. 다섯 시까지 공복 유지하고 첫 끼. 면은 반 덜어서 친구 주고요. 여기 먹을 텐데 나온 맛집이더라고요. 온면은 면은 반만 먹고 만두도 두 개 먹었습니다. 그리고 초코파이까지. 이럴 때는 운동을 더해주면 됩니다. 전신 운동 끝판왕이라는 로잉머신을 선물 받았거든요.
발 채우고 당겨! 이십 분 정도 당겼는데요. 이거 완전 전신 운동이더라고요. 팔 등 근육을 많이 쓰는 줄 알았는데 전신 근육 중 팔십육 퍼센트를 사용한대요. 어쩐지 하체가 겁나 아픔. 이십 분? 이 점 오 킬로그램? 칠십 칼로리? 워치에서는 백오십 칼로리 소모로 뜨더라고요. 세워서 깔끔하게 보관하고 뿌듯하게 하루 끝! 이틀 차는 러닝 사 킬로미터 하체로 시작! 점심은 샐러드, 시럽 뺀 말차 소이라떼 식으로 먹고요. 저녁은 가볍게 구운 계란 두 개, 디카페인 아아 먹었습니다. 바쁜 하루 보내고 공복감과 함께 푹 자주고 나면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킵 고잉!
붓기 빼기 so easy!
다이어트 사십삼 일차 꽤나 순항 중. 수요일 아침은 역시 데드지. 등 운동이랑 이 킬로그램 뛰고 점심은 감자 샐러드, 간식은 카페라떼.
요새 간식 최대한 자제하는 중.
저녁은 토달복. 힘든 하루였어서 한잔하겠습니다. 이거 한 캔에 사십 칼로리임 짱이죠. 토달복도 뇸. 근데 이제 닭강정도 하나 먹고 무화과 마들렌까지 하나 먹었습니다. 좀 빠지면 다시 먹고 다시 빼고 먹고 반복. 다이어트 사십사 일차 눈바디. 딱 봐도 좀 부었죠? 좀 잘 먹으면 달라지는 눈바디에 일희일비하지 않기가 쉽지 않지만 이번에도 천천히 빼서 행복하게 유지하는 게 목표입니다. 점심은 야채 샐러드랑 김밥 세 개, 동생이 시킨 마라탕 조금, 그리고 흑임자 콩가루.
저는 고소한 맛에 미친 고친자입니다.
어쨌든 하루 끝.
다이어트 사십오 일차!
유산소 스트레칭하고 출근. 점심은 베이컨 샐러드, 간식은 시럽 뺀 말차 라떼. 저녁으로 어제 남은 김밥 먹고 그리고 달려서 본가 도착. 이베리코 돼지로 하루 마무리. 나 진짜 이번 주말은 폭주 안 한다.
제발!
잘못된 다이어트 방법과 식이장애로 쪘다 뺐다를 반복해온 내가 폭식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과식을 하는 것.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폭식을 하기보다는 과식을 하자고 마음을 먹는 거예요. 특정 상황에서만 폭식을 한다면 이 방법은 특히 잘 통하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평일 약속이 없을 때는 적당히 음식을 먹을 수 있는데 주말 그리고 약속이 있을 때는 음식을 자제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약속이 있거나 주말일 때 조금만 먹어야지 생각했다가 생각과는 달리 과식을 하게 되면 에라 모르겠다, 내일부터 제대로 하자 생각하며 폭주로 이어졌던 적이 많았는데요. 폭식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과식을 하자고 생각한 뒤로 폭식을 하는 빈도가 훨씬 줄어들었어요. 이번 주말 친구들과의 여행에서도 엽떡, 치킨, 피자 등 다이어트 기준 살벌한 메뉴들을 먹었는데요. 오늘은 과식데이다 정의를 하고 음식을 즐기며 먹었더니 배부르게 과식을 하기는 했지만 배가 터질 때까지 음식을 밀어넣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폭식을 경험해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단순히 과식을 하는 것을 뛰어넘어 맛도 느끼지 못하는 채로 음식을 배가 터질 때까지 밀어넣게 되잖아요. 그리고 엄청난 후회를 느끼면서 자괴감에 빠지거나 게워내시는 분들도 있고요. 저는 다이어트는 늦어질 수 있겠지만 차라리 과식데이를 나에게 주자고 마음을 바꿔먹었어요. 폭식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있다면 차라리 과식을 해보자고 생각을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다이어트 사십팔 일차 눈바디 before after. 천천히 잘 빼고 있습니다. 아침 어깨 운동하고 이 킬로그램 뛰고 점심은 샐러드, 부러워하기, 그리고 간식은 오트라떼. 저녁엔 약속이 있어서 이십 분 유산소 완료. 메뉴는 야장 냉삼.
삼겹살 열 점 쌈 싸서 먹고 볶음밥 네다섯 입, 그리고 요아정까지. 다이어트 오십 일차 눈바디 선방했다. 공복 러닝부터 시원하게 오 킬로그램 뛰고 공복 지키다 세 시에 햄버거. 여러분, 생각보다 햄버거 완전 식품인 거 아시나요? 다음에 다이어트 추천 햄버거 쇼츠 찍어볼까요? 빵 한 쪽만 떼고 한 개 다 먹었고요. 저녁은 남은 샐러드 반 개. 하루 끝! 다이어트 오십일 일차 하체하고 이 킬로그램 뛰고 출근. 점심은 소불고기 김밥 한 줄, 그리고 후식으로 사온 빵을 세 조각만 먹었습니다. 저녁은 구운 계란 두 개 먹고 컨텐츠 찍으러 편의점 세 개 돌아다니고 과자 추천 영상 찍으면서 과자 조금 더 먹었어요. 아무튼 나름 천천히 잘 빼고 있는 듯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볼게요. 화이팅!